시청해주셔서 감사합니다. 연예 전문 소식은 역시 돌곰별곰TV. 돌곰별곰티비의 모든 영상은 전세계 언어의 자막을 포함하고 있습니다. 유튜브 설정을 통해 자막 기능을 활성화하세요.
안녕하세요. 돌곰별곰티비의 별곰입니다. 자, 이번 시간에는 가수 강다니엘에 대한 소식을 전해드리도록 하겠습니다. 먼저 첫 번째 소식입니다. 강다니엘이 흑백 사진을 공개해 화제인데요. 지난 구일 강다니엘은 자신의 에스엔에스를 통해 흔들이라는 글과 함께 한 장의 사진을 게재했습니다. 공개된 사진은 흑백 사진으로 카메라를 응시하고 있는 강다니엘의 모습이 담겨져 있었는데요. 강다니엘의 날카로운 턱선과 훈훈한 비주얼이 팬분들의 눈길을 끌기도 했습니다. 자, 이어서 두 번째 소식입니다. 강다니엘과 팬클럽 다니티 분들의 후원으로 소리를 되찾은 아이의 사연이 화제가 되었는데요. 앞서 지난해 사랑의 달팽이 측에서는 강다니엘의 기부가 다니티의 기부로 이어지면서 무려 구천오백만 원이 넘는 금액이 모아졌습니다. 라며 강다니엘과 팬클럽 다니티에게 감사 인사를 전한 바 있는데요. 지난 십일 사랑의 달팽이 측에서는 소울, 더 팬 일 호 강다니엘 and 다니티의 후원으로 가명 하은이의 인공 달팽이관 수술이 진행됐다고 밝혔습니다. 사랑의 달팽이 측은 공식 에스엔에스를 통해 지난 김지연 아동에 이어 사랑의 달팽이 소울 더 팬 일 호 강다니엘 and 다니티의 후원으로 소리를 찾은 하은이의 수술 후기입니다. 깜짝 이벤트도 본문에서 확인할 수 있으니 많은 관심과 공유 부탁드립니다. 라는 글을 게재했는데요. 작년 십일월 똘망똘망한 커다란 눈망울을 가지고 태어난 하은 양은 신생아 청력 검사를 잘 통과했습니다. 하지만 옹알이를 전혀 하지 못하고 큰 소리에도 반응이 없었던 하은 양의 모습에 이상하게 여긴 부모님은 청력 검사를 진행하게 되었었는데요. 그 결과 하은 양은 엠알아이 촬영 시 청신경이 거의 보이지 않을 정도로 청신경이 저형성이 되어 소리를 듣지 못한다는 이야기를 듣게 되었습니다.
여러분, 구독과 좋아요 잊지 마세요.
그래서 청신경이 살아있는 아이보다 수술 후 경과가 느릴 수 있다는 진단을 받았지만 그래도 최대한 청신경을 살리는 방향으로 인공 달팽이관 수술을 결정하게 되었는데요. 하은 양의 부모님은 넓은 도로에 비해 좁은 도로를 갈 때 시간은 더 많이 걸리겠지만 결국은 똑같은 목적지에 도달할 수 있는 것처럼 하은이도 시간이 걸리더라도 잘 들을 수 있다라는 희망을 품었습니다. 이어 하은 양의 부모님은 우리 하은이의 인공 달팽이관 수술을 지원해주신 강다니엘님과 팬분들께 너무 감사하다고 전해주세요. 진심으로 감사드려요 라는 감사 인사를 전하기도 했습니다. 와, 정말 훈훈한 모습입니다. 강다니엘도 팬분들도 너무 뿌듯할 것 같습니다. 자, 이어 세 번째 소식입니다. 강다니엘이 은발이 잘 어울리는 아이돌로 선정이 되었습니다. 최근 스타플레이 측에서는 지난 팔월 이십칠일부터 지난 십일까지 총 이 주 동안 은발이 잘 어울리는 아이돌은 이라는 주제로 진행한 투표 결과를 공개했는데요. 공개된 결과 강다니엘이 사십삼 점 사일 퍼센트의 득표율로 일 위를 차지했습니다. 강다니엘은 아티스트로서의 본업뿐만 아니라 무대 위에서 다양한 스타일을 보여주는 것으로 알려져 있는데요. 훈훈한 외모를 자랑하는 대세 아이돌 강다니엘은 새로 앨범을 낼 때마다 발전하는 음악적인 성장을 보여주었습니다. 또한 무대에서 새로운 스타일링으로도 화제를 모으는 것으로 유명한데요.
데뷔 시절부터 다양한 헤어 컬러를 선보이는 강다니엘의 모습에 무대마다 어떤 헤어 컬러로 팬분들의 마음을 저격할지 팬분들의 기대와 관심이 쏠리기도 합니다. 또한 강다니엘은 과거 은발 헤어스타일로 과감하게 변신해 주목을 받은 바 있는데요. 강다니엘은 밝은 색상이 완벽하게 어울려 화려한 느낌이 강해 아무나 소화하기 힘들다는 헤어스타일로 꼽히는 은발 머리색을 찰떡같이 소화해내며 패완 어린 점을 보여준 동시에 물오른 미모를 뽐냈습니다. 더불어 강다니엘은 몽환적이고 신비한 느낌의 은발 컬러의 헤어스타일로 리즈를 갱신했으며 헤어 색상의 독보적인 소화력을 과시하며 잘생긴 외모로 이목을 집중시켰는데요. 은발은 새하얀 피부와 잘 어울리는 스타일로 은발 머리색을 선보인 강다니엘의 비주얼을 접한 팬분들은 만화 속 주인공 같다는 반응을 보였으며 머리색이 피부를 더 하얗게 보이게 만들어 더욱 돋보이는 강다니엘의 우윳빛 피부에 감탄을 자아내게 했습니다. 자, 마지막 소식입니다. 강다니엘이 구월 첫 주차 아이돌 차트 평점 랭킹에서 최다 득표를 기록했는데요. 지난 십 일까지 집계된 아이돌 차트 구월 일 주차 평점 랭킹에서 강다니엘은 이십일만 천구백십사 표를 얻으며 일 위를 차지했습니다. 이로써 강다니엘은 무려 백이십구 주 연속 최다 득표자의 이름을 올렸습니다. 또한 스타에 대한 팬덤의 규모를 가늠할 수 있는 좋아요 수치에서도 강다니엘은 가장 많은 삼만 구백십팔 개를 받기도 했습니다. 강다니엘 축하드립니다. 화제가 되었던 강다니엘에 대한 소식을 전해드려 봤습니다.
여기서 잠깐 여러분들의 최애 연예인분들이나 각종 정보 기사 등을 댓글로 요청해주시면 직접 선정하여 방송해드릴 예정이니 많은 참여 부탁드립니다.
영상을 재밌게 보셨다면 구독과 좋아요 눌러주시고요. 지금까지 돌곰별곰티비의 별곰이었습니다. 감사합니다.